아, 밥 냄새 난다고 사진에 신기해.
뭐해?
어때?
허리 방이에요?
내 작업실, 내 베트남 작업실.
와우. 아.
우유.
어.
가수 하고 싶어? 우유 가수.
내가 우유 가수로 키워줄게.
<laughs> 진짜?
어. 우유 노래 불러봐.
돼요? 지금?
어, 해, 지금 해.
돼요? <laughs> 아, 멈춰, 멈춰.
그대면 저.
<laughs> 계속 안 돼?
솔직히 말해. 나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어?
했어, 했어,
해본 적이 있어?
처음 해보지?
<laughs> 진짜?
했어, 어때?
의심스러워. <laughs>
어이,
아, 더워.
봐봐.
안 돼. 너무 약해요.
아니야, 원래 이래, 원래 이래. 근데 잠깐만.
만, 솔직히 말해. <laughs> 맞아?
맞아?
해본 적이 없네.
아, 이거 어떻게
어, 해본 적 없는 것 같아. 오!
와, 괜찮아.
어이!
천천히 해.
<laughs> 천천히 빨리 해. 너무 예뻐. 저거 저거 저거.
뭐해?
어?
뭐해?
일하지.
나 좀 얘기해요.
무슨 얘기?
금요일, 그 한복 사장님 여기 왔잖아.
금요일? 어, 어, 알아.
알아? 우리 한복 주고, 그래서 우리 한복 많이 생길 것 같아. 생길 거예요.
어, 맞아.
그치? 그래서 제가 그 모델 구하고 싶어요.
응.
같이 갈래?
같이 가?
그 밖에 구하고.
예뻐?
몰라, <laughs> 예쁘지? 예뻐야 돼.
근데 사진이랑 많이 다르면 어떡해?
그러니까 우리 직접 나가서 구해요.
직접 가.
찾아요.
직접 나가서 그냥 길거리?
어, 응,
길거리? 그냥 밖에 나가서 아무나 데려와서 모델 하라고 해?
어, 어. 예전처럼.
아, 저번에 그것처럼?
<laughs> 어, 네.
아,
생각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
생각해봐. 예전에 한국에서도 그 아이돌 잤을 때 이렇게 했잖아.
아, 어디 갈 거야?
<laughs>
어디? 여기 앞에 아니면 1군?
어, 이군.
1군?
응, 응.
1군 갈 거야? 아, 나 1군 별로 가본 적 없는데. 나는 놀러 갈 시간이 없어.
괜찮아. 아, 그래? 그럼 놀러 김에, 놀이 김에, <laughs> 어, 가자.
친구도 없고. 그래, 놀러 가는 김에? 그래, 가자. 가자.
응, 예쁜 여자 만나 기회. <laughs> 가요?
응, 근데 같이 가자.
예쁜 여자 만나러 같이 가요?
어, 예쁜 여자 간다니까.
<laughs> 왜 같이 가요? 오빠, 빠이빠이. 네, 봐. 응. 도착했어. 사람 많이 없 것 같아요? 그치?
아, 여기 꺼디버.
뭐, 본 적이 없어?
꺼디버.
가본 적이 없어?
여기 한 세 번?
세 번 있대.
저번에 나랑
<laughs>
어, 비니랑도 한번
호현이
아.
왔었어.
가봤어.
그럼 우리 그냥 한번 돌아보기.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늦어? <laughs> 아마 너무 일찍 일어나서.
너무 일찍이야, 지금?
어.
너무 이 시간이 너무
보통 여기 9시 정도.
9시 정도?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나는 피부 좋은 사람.
피부 좋은 사람?
어.
<laughs> 하얀?
아, 뭐 하얀
Tắt gan như nè. <laughs>
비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
나?
어.
아, 예쁜 여자 좋아해.
어?
그냥 예쁜 여자 좋아해.
빈
예쁜 여자?
<laughs>
몸 뚱뚱 조금
뭐가 들어?
몸 좀 뚱뚱한 여자 좋아한다고?
맞잖아. 조금만 조금 귀여운 스타일 좋아해.
아, 귀여운 스타일.
어떻게 알아?
알지.
어, 빨간색 옷.
분명 어때? 그거 있어.
가자.
가자.
왜냐면 우리 몇 명, 그 몇 명 물어봐야 돼요.
그래?
Dạ, dạ hai bạn. Dạ, chắc mình quay phỏng vấn hai bạn. Nói gì hả? À, ngại hả?
Em ngại lắm.
Dạ ok, cảm ơn nha. <laughs> 부끄러워요.
부끄러워, 부끄러워. 비니 이런 거 잘하잖아.
뭐?
Vin 못해.
비니 이런 거 잘하잖아.
Vin 여자 만나면 제 이름 미미.
<laughs> 아니야.
<laughs> 것 같아요. 우리 먼저 뭐가 먹을래?
뭐 먹을까? 뭐 먹을래?
먹고 다시 돌아와.
뭐 먹고 싶어? 뭐 먹고 싶어, 빈?
나 아무거나 먹어 괜찮아.
아무거나?
어.
호떡.
핫도그?
응.
그래?
여기. 우리 아마 샵 한복 찍으면 괜찮지?
응.
아, không mọi người chụp 잠시만. <laughs> 괜찮지?
마음에 들어?
뭐라고?
마음에 드냐고.
너 마음에 들어?
<laughs> 아니야.
너 마음에 든다고?
<laughs> 왜 마음에 들어 물어?
<laughs>
Hai bạn có phải là model?
Freelance.
Dạ, thì em tên là Huyền, dạ. Em đang làm shop hanbok cho nhãn hàng á, hanbok Hàn Quốc. Em đang kiếm người mẫu để chụp cho shop á. Thì em thấy hai là chị rất xinh. Nên là em tính là Insta có gì có thể liên lạc trao đổi công việc luôn hả?
À, em
Yes. Hai bạn còn đang là sinh viên tốt nghiệp.
dạ không, mình rồi.
Tốt nghiệp rồi hả? Ồ, bạn bao nhiêu tuổi?
Vậy. Mình 2000.
2000. Ồ,
Mình 201.
ồ, vậy là <laughs> chị em sinh năm 99.
Chị hả? <laughs>
<laughs> Tên là gì?
Dạ em là Thảo.
Thảo.
Tên là Thảo.
Em là Ngân.
À.
Shop chị ở bên quận 2 á. Ừ, dạo này chị đang hoạt động nhưng mà chưa có kiếm mẫu để chụp á.
Dạ dạ.
Bây giờ là đang đi kiếm.
Nãy giờ mọi người là đang đi kiếm mẫu.
Đúng rồi. <laughs> Tại vì anh này cũng muốn, anh này thì hẹn cũng muốn đi vòng vòng để coi.
À.
Hai bạn chụp mẫu được lâu chưa ạ? Dạ cũng
Năm rồi. Dạ một năm.
là mình chuyên chụp về đồ gì?
Dạ quần áo nói chung là nhiều style lắm chị.
Nói chung là nhiều style luôn. À, đủ style.
원래 모델 하시는 분들이래?
Hả?
원래 모델 하시는 분들이래?
Hơn một năm 2년 거의 sao?
1년 정도, 1년 조금 넘게? 그러면 한복 입어본 적 있냐고 물어보자.
À, hai bạn có mặc thử hanbok bao giờ chưa?
한번 아냐고 물어봐.
Ảnh muốn hỏi là hai bạn có biết về Hàn Quốc đúng không? Biết qua phim ảnh nhưng mà chưa có cơ hội mặc hả? 드라마 인 줄 알아요.
드라마.
근데 일본 기회 없어요. Thì có gì về mình nhắn thông tin cho bạn ha. Dạ. Cảm ơn nha. Cảm ơn chị. Bye. Hả?
유명해?
괜찮아?
유명해?
hả?
그 인스타그램 유명해 그.
뭐 몰라. 몰라. 봐봐, 유명해요?
팔로우 5,000명.
5,000명. 괜찮다. 더 구해.
오케이.
야끼.
핫도그.
핫도그 맞아. Bánh đồng tiền Hàn Quốc là gì ta?
응.
Ship one bằng. Cho em một cái cheddar với lại một cái potato.
모사코스타. 어.
자주 먹었어 여기?
Ừ?
자주 먹어 여기?
Ừ.
어.
근데 왜 우유 친구 모델 많잖아.
Ừ.
왜 그 사람들한테는 안 물어봐?
우유 친구 그 카세비 조금 비싸요.
아, 비싸서?
그래서 지금 우리 새로운 파이 구해요.
오케이.
<laughs> 그래서 밖에 직접 나가야 돼요. 그치?
발로 뛰어야지, 우리가.
어?
발로 뛰어야지.
어. <laughs> 힘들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힘들어?
아이
민 좋아하지? 계속 웃어.
부끄러워. <laughs>
<laughs> 부끄러워.
우리 이따 그거 하자. 가위바위보에서 모타이바 해서 진 사람이 번호 따기 하자.
어. 어. 근데 민 하면 어떡해?
빈 왜 안 돼?
민 그 xin chào 이렇게 하면 어떡해?
뭐 어때 그럼?
그 여자 도망갔어 진짜로. 고마워. 면 더 맛있어. 짠, 안 해?
아, 맛있어.
맛있어요.
봐봐, 봐봐.
맛있어 찔러.
봐봐, 잖아.
어. 먹방 먹방 먹방.
어? 먹방?
Ngồi cho em. Nửa cho em, 없어.
너무 조그매.
Con gái hay con trai vậy anh?
Con trai.
<laughs> 남자예요.
남자애야? 진짜?
왜 너 좋아해요? <laughs> 남자인데 왜 너 좋아해요? 베데?
어, 너무 조그매.
<laughs> 누가 마실래? 지금 더 일찍이에요.
응, 너무 일찍이지.
7시 아직.
그러면 카페.
예. 손.
아?
Black tea, orange tea.
어, 그 리치.
하나, 둘, 셋, 짠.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번호 따기.
어때? 민 어때?
얄로 따기. <laughs>
민 어때? 아, <laughs> 나
아,
왜 울고 있어?
말했어. 민아, 연습해봐.
연습해봐.
뭐가 연습해.
나중에 만약에 너 예쁜 여자 그 첫 눈?
첫눈에 반하면.
어떡해?
어디 뭔지 알게 됐지 뭐.
이젠 늦어. 지금 해봐야 돼.
응. 자신감 많이 해야지.
그러면 가위바위보 하지 말고 그냥 비니 하자.
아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연습해봐, 연습해.
나 여자라고 생각하고 해봐. 여자라고 생각하고 해봐.
<laughs>
또 하고 또 하고 싶은데?
<laughs>
Hello.
Hello.
Hello라고 하자고. 한국말로 해야지 뭐 마음을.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저 예쁜 남자예요.
아이씨.
남자?
<laughs> 잘생긴 남자야.
안 되지.
그대로 해.
아니.
<laughs> 그대로 해.
<laughs> 아.
이상해, 이상해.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근데 해야 돼. 해봐야 돼. 해봐야 돼.
해봐. 괜찮아. 누나도 부끄러워요. 근데 해야 돼.
맞아, 해야 돼.
한번 도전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파이팅.
<laughs> 해양 원미스 어때?
가자. 가자.
가자. 빨리!
할 수 있어.
부끄지 마. 부끄면 그 여자 그 뭐지?
별로 안 좋아해.
눈빛해.
어, 맞아.
그치?
당당하게, 당당하게.
응.
가자.
세 명 있는데?
어?
세 명 있는데?
괜찮아.
아, 나 먹고 있는데.
괜찮아.
<laughs>
괜찮아.
내가 할게.
응.
할 거야?
해.
나도 같이 가?
어.
야, chị em biết em có thể dành chút xíu thời gian này một phút.
Cho em xin chút thời gian không ạ? Chị có phải model không? À, không phải hả? Dạ, em cảm ơn.
Ơi, 벌써 실패.
<laughs> Cảm ơn chị.
아, cảm ơn chị.
그러면
실패 당했어.
번호라도 달라고 그래.
아니.
<laughs> 뭐?
뭔지 알아? 그 여자 방금 그 남자 나 전화번호 원해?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치? 아, dạ chào chị. Dạ chị ơi, cho em xin chút thời gian được không ạ?
Bên em đang làm về, muốn làm về Hàn Quốc đó, Hàn Quốc đó. Thì bên em đang cần chị.
Chị có phải model hay chụp hình không ạ? Chị với bạn <laughs> không phải hả? Ơi, nói chị cũng xinh mà không phải là model hả? <laughs> Dạ vậy em cảm ơn nha. À, Vin luôn cho ảnh cho á.
그러니까 민이 자꾸 비엔타이 변태
<laughs> Vin.
아, 뭔 아니야.
같아.
<laughs>
변태같이 해갖고 그래. 민이 자꾸 이렇게 <laughs> 비엔타이 같이 해서 그래.
아. <laughs>
야, 이상해. 하지 마. 안 할래, 안 할래.
할래, 괜찮아. 아니야, 민 좋아.
아니야, 마스크 쓰면 더 변태 같아.
민 잘했어.
더 변태 같아. 안돼, 벗어, 벗어.
아, 민 잘했어. Chị ơi, cho em xin chút thời gian.
너?
Em chị có phải model đúng không ạ? Em đang kiếm model á để cho. À dạ. Tại vì chị cũng xinh á, không biết là chị có nhận làm model không ạ? À, là đang làm shop Hàn Quốc á, về Hàn Quốc á, thì em đang kiếm model á để chụp cho shop á, thì không biết là chị có nhận không chị?
Cái này giá sao?
Cái đó thì về trao đổi sau được.
À, thì có gì nào chị ra được không?
À, dạ, về đi. Cái này là Hàn Quốc quá, chị biết về Hàn Quốc không? Em
Cái này em không có biết gì.
dạ.
<laughs> Dạ. Chị, ok, cảm ơn. Cảm ơn anh nha.
뭐래?
그 사진 취미예요.
어때?
아, 취미.
사진 찍기 취미예요. 모델 그 아니라서. 근데 예뻐.
아, 예쁜데?
너무 예뻐. 그 연기 못하니까 그래서 안 받아요. 우리.
안 된대?
네, 안 돼요.
아쉽다.
그치? 예뻐요.
마음에 들어?
예뻐.
마음에 들어?
너 마음에 드는 거 아니야?
나 마음에 들어. 나 마음에 들어.
<laughs> 마음에 들어?
우리가 그 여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laughs> 돌아와서 연락처 뭐가? 연락처 물어봤어요.
물어봤어.
그 여자 쳤어. <laughs> 좋아. <laughs> 그 사람 어때? 근데 바쁠 것 같아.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그치? 어. 아, 가자.
아니,
우리 그냥 가자. 예뻐요.
너무 유명한 사람 같아.
유명?
유명한 사람 같아.
몰라. <laughs> 나는 몰라요.
그래?
퇴근하자. 일찍 퇴근하자.
그럴까? 응.
나 마음에 드는 사람 있어.
있어? 오케이.
퇴근하자. 수고했어. 수고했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 내가.
근데 빈 번호,
<laughs>
빈 그럼 빈 마음에 드는 사람 찾고 가자.
아,
아니야,
물어봐.
혼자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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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농담이야, 농담이야.
<laughs> 나 집에 먼저 가.
빠빠.
<laughs> 안녕.